자, 유월 이십육일 아침 현재 몸 상태입니다. 아, 어제 어깨랑 삼두를 했더니 지금 이제 근육통이 슬슬 오네요. 자, 그럼 일단 체중을 달아보러 가겠습니다. 자, 이제 아침을 먹어보러 가겠습니다. 자, 시간은 아홉 시 십삼 분이고요. 자, 오늘 아침 이제 간단하게 지민스통의 통곡물빵으로 이렇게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요 우유에 단백질 보충제 두 스푼, 페이지 에잇이라는 상품을 넣었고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저는 요 스틱을, 스틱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빵 두 개랑 우유에 단백질 보충제 두 스푼 이렇게 해서 오늘 첫 번째 끼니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현재 시간 열한 시 오십일 분, 아까 전에 이제 빵 먹고 오늘 점심 식사 이렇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은 간단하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그저껜가 먹었던 그 매생이죽 기억하시는지 모르겠는데 그 죽입니다. 매생이랑 새우랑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밑반찬, 꽈리고추랑 장아찌, 그리고 순두부찌개 이렇게 해서 오늘 두 번째 끼니를 먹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끼니 먹는 시간이 왔습니다. 아무래도 주말에 늦잠을 자다 보니까 시간이 조금씩 조금씩 밀리고요. 부지런히 안 드시면 끼니를 채울 수가 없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십사 분이고요. 어, 십오 분이 됐네요. 십오 분이고, 아유, 주말에 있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간식을 요거로 챙기게 되는데, 또 요 통밀빵 요걸로 오늘 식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페이지 에잇 요 상품이고요. 요거 두 스푼이니까 백육십 곱하기 이 하시면은 삼백이십 칼로리에 프로틴은 이십육 그램 들어있는데 오십이 그램이고요. 탄수화물이 팔 그램, 그러니까 두 스쿱 했으니까 십육 그램. 지방은 뭐 거의 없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삼 그램 정도니까 일 점 오 그램이니까 곱하기 이 하시면 삼 그램. 이렇게 해서 삼백이십 그램이고, 탄수화물은 통밀빵으로 해서 또 좋은 탄수화물로 채워놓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세 번째 끼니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여덟 시 이십칠 분 네 번째 끼니자 이제 저녁 식사하려고 이렇게 왔고요. 자, 그럼 저녁 식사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자, 보셨던 거죠. 매생이죽. 자, 오늘까지 이렇게 다 먹을 것 같습니다. 매생이죽이랑 두부부침, 그리고 순두부찌개, 그리고 돈까 새우 고로케랑 요거 떡갈비랑 이렇게 해서 살짝 해봤고요. 나머지 이렇게 밑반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네 번째 식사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아까 보여드렸던 그 식사까지 마지막 끼니까지 다 먹고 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보충제를 좀 주로 단백질 섭취원으로 섭취를 했고요. 이제 탄수화물은 통물빵, 통밀빵, 통밀빵으로 이제 섭취를 했습니다. 뭐 집에 있으니까 이제 먹고 자고 먹고 자고 하다 보니까 얼굴이나 눈 이런 데가 아무래도 좀 많이 부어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어제 제가 피티를 받고 왔죠. 근데 저는 이제 운동을 꽤 오래 해왔었고, 그리고 피티도 꽤 제가 오랜 시간 동안 받아왔었습니다. 이제 근데 항상 이제 운동하시는 분들이 그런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뭐 복근, 물론 모양은 어느, 어느 정도 타고나신 거긴 하지만 나는 선천적으로 가슴이 안 커, 선천적으로 어깨가 안 커, 뭐 부위를 말씀하시면서 선천적으로 안, 선천적으로 안 크신다는 말을 이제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데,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선수분들 정도라든지 아니면 어느 정도 이제 몸이 성장을 하셨을 때, 그때 되셨을 때는 이제 뭐 성장을 하는 부위, 덜 크는 부위 이렇게 나뉘, 나누실 수도 있는데, 사실 저 정도 몸이 되시는 분들 중에서라도 혹시 선천적이라는 단어로 본인의 잘못된 운동 자세를 이렇게 좀 잘못했다는 걸 인정을 안 하시는 분들은 없지 않으신지. 왜냐하면 저 같은 경우도 선천적으로라는 단어를 굉장히 많이 썼습니다. 이제 가슴이 선천적으로 안 큰다는 얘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는데, 이성현 선수에게 자세 수정을 받고 나서 가슴이 크기 시작했고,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어깨가 굉장히 큰 편임에도 불구하고 후면 쪽이 굉장히 안 컸었어요. 그래갖고 나는 후면 삼각근은 굉장히 선천적으로 안 큰다, 선천적으로 안 큰다라는 얘기를 많이 하고 돌아다녔었는데, 어제 제 사-, 후면 삼각근이 그렇게 펌핑이 되는 거는 제 웨이트 트레이닝 십사 년 동안 처음 했던 경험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운동을, 잘못된 운동 자세를 갖다가 선천적으로라는 단어로 본인의 잘못된 자세를 인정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혹 계시지 않으신지 한번 확인해 보시는 방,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어제 같은 경우는 제가 어깨 운동을 하고 왔는데 오늘부터 지금 어깨 통증이 살살 이, 있으면서 내일이면은 아마 굉장히 힘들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어제 몸이 아프지만 어제 운동을 이렇게 잘 하고 왔다는 결과물이 지금 제 몸에 남아있는 거겠죠. 자, 내일도 제가 이제 내일은 하체 운동을 합니다. 이제 식단은 내일 저녁 열 시에 제가 또 식단을 들고 올 건데, 내일은 하체 운동을 하는데 혼자 운동할 때와 이제 이성현 선수와 피티를 받을 때와 이 그 다음날의 근육통의 정도가 전혀 틀리거든요. 그래서 혼자 할 때는 아무래도 조금 강도를 좀 편하게 가는 거 아닌가 싶어서 내일부터는 제가 혼자 운동을 하더라도 조금 더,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월요일인데 또 월요병이라는 핑계로 또 대충대충 때우시려고 하시지 마시고 월요일 이제 시작하는 날이니까 또 힘차게 하루 시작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 봐, 봐주신 분들 정말 감사드리고요. 내일 또 좋은 영상, 좋은 식단 들고 오겠습니다. 그럼 감사합니다.